Keep moving. Need to clear the next hall.
<laughs> 미친 빌드 남는데?
When you're done fucking things up there.
Keep moving. We still got two halls to clear.
그냥 단순 20% 향상이 아닌 것 같죠? 좋습니다. 거기다가 재장전 속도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이 스콜피오의 딜 로스를 더욱더 줄이는 계기가 되겠다. 라는 점. 오케이. 근데 이게 가장 장점이 뭐냐면 이 탄약이 아군 전체에 부여되거든요. 절반만큼 부여되기 때문에 이게 모든 파티원들 버프까지, 공buff까지 가능하다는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엄청난 버프가 들어온다. 미친 데미지를 보여준다 라는 점.
We need to figure out what they're doing here. See if you can find any intel on their operation.
뭐야 이거? 이게 할로우 포인트 탄약의 힘입니다.
Seems like these guys are salvaging and repurposing anything they can from this place.
그냥 단순 사냥꾼의 격노를 챙겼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The crafty bastards, I'll give them that.
올드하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오랜만에 이제 메멘토와 똑같은 투탑의 인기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특급 아이템이죠. 바로 스콜피오. 스콜피오와 완전 찰떡궁합을 가진 그런 빌드, 그런 장비템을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우선 스콜피오 이거 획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따로 어디서 획득하는 그런 건 존재하지 않고요. 그냥 필드에 돌다 보면은 상자깡을 하든 해서 얻을 수 있는 특급 무기입니다. 스콜피오. 이게 패혈증성 쇼크라는 특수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대상에 사격을 가하면 10초 동안 이제 디버프 효과가 들어가는 사격을 하면서 적군이 디버프 걸리면서 받는 데미지까지 증가하는, 중첩이 올라가면 그런 특징을 가진 그런 총이 되겠습니다. 그 상태 이상 효과도 부여되고 적에 부여되고 데미지까지 높은 그런 산탄총 특급 아이템이 되겠는데 이거와 가장 찰떡궁합을 가진 세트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긴급지휘 명령이라는 세트 아이템인데 왜 사냥꾼의 격노를 쓰지 않는가? 사냥꾼의 격노하고 긴급지휘 명령 두 가지 세트 아이템이 있는데 긴급지휘 명령은 사냥꾼의 격노와 조금 다릅니다. 긴급지휘 명령은 상태 이상 효과에 조금 초점을 맞춘 그런 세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특히 이 중요한 거는 4셋을 꼈을 때 할로우 포인트 탄약, 이게 중요합니다.
징표 걸린 적을 처치하면, 그러니까 상태 이상 효과가 부여된 적을 사격하면 징표를 남긴다고 나와있죠. 상태 이상 효과, 아까 스콜피오가 사격을 하면 할수록 상태 이상 효과가 자동으로 부여되게 되는 그런 특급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은 그냥 총만 쏴도 상태 이상 효과가 부여되게 되면서 징표가 남기게 되고, 징표 남긴 적을 죽이게 되면은 바로 할로포인트 탄약이 충전되게 된다. 그래서 적을 그냥 쏘고 죽이면 자동적으로 할로포인트 탄약이 충전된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할로포인트 탄약은 무기 데미지 20%만큼 증가시키고, 심지어 이 할로포인트 탄약이 아군 전체에게 부여됩니다. 그리고 징표는 10초 동안, 이거는 아까 말했던 그 상태 이상 효과 부여된 적의 징표를 말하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할로포인트 탄약이 모든 파티원에게 적용된다. 그리고 저한테도 적용되는데, 이 20%라는 수치 자체가 곱셈으로 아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 사냥꾼의 경로 이런 데서 올라가는 제가 이렇게 딥하게 들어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할로포인트 탄약이 꽤 높은 데미지를 자랑하는 그런 공버프 중 하나입니다. 탄약 자체의 데미지를 향상시켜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20%라는 수치가 단순 산탄총 데미지 15%, 근데 사냥꾼의 경로 같은 걸 챙겼을 때 올라가는 그런 공 데미지 버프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플레이 봤을 때 진짜 엄청난 데미지가 부여되게 된다라는 거를 몸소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이 긴급지휘 명령이라는 세트 아이템은 이전에 이 할로포인트 탄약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 기관총에 많이 썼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스콜피오에도 적용시킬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할로포인트 탄약을 부여하게 되는 긴급지휘 명령 4셋을 끼게 되고요. 그리고 방탄복과 백팩은 다릅니다. 불꽃, 스킬로 적의 데미지를 주면 15초 동안 무기 데미지가 15% 증가합니다. 이걸 써서 절멸을 챙기면 안 되겠죠. 절멸은 이제 스콜피오와 다르게 이제 스택이 올라가는 게 다르기 때문에 산탄총이라서, 그래서 불꽃을 챙기셔가지고 오토 드론 챙깁니다. 오토 공격 드론 챙겨가지고 드론으로 적의 데미지 가하면은 불꽃으로 인해서 공버프 15%가 증가되게 되는 특수효과를 챙겨주시게 되고요. 그리고 백팩은 이제 경계 백팩을 챙겼습니다. 이거는 많이 챙기는 특수효과죠. 경계 백팩을 챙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트 아이템을 챙겼기 때문에 치명타 데미지, 치명타 확률이 딸려요. 그래서 그루포나 체코 챙기는 게 좋고요. 저는 베저터프 1셋이랑 그루포 1셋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산탄 쪽 근접 교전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방어도 하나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왜냐면 베저터프의 핵심 속성이 방어도가 고정으로 달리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그냥 방어도 그냥 올린 그대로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오토드론이랑 화염방사병 챙기셔가지고 이제 강습방패 끼셔서 데미지를 더욱더 증폭시켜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 치명타율 43.9%, 치뎀 153.9% 이렇게 챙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챙겼는데 이제 할로포인트 탄약, 중요한 거는 이제 할로포인트 탄약이죠. 그리고 재장전 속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산탄총의 단점, 재장전 시간을 더욱더 줄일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상태 이상 효과가 또 15% 붙기 때문에 이런 그 스콜피오에 들어간 상태 이상 효과를 더욱더 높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굉장히 스콜피오와 찰떡궁합의 긴급 지휘명령 세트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아까 이전 영상에서 봤다시피 진짜 엄청난 데미지를 부여하는 그런 빌드이기 때문에 진짜 강추드리고요. 한번 플레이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들 재밌는 디비전2 플레이 되시기 바라면서 고생하셨습니다.